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육 회 세계 한글 작가 대회 첫 프로그램인 해외 동포 작가 특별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좌장은 소설가 이상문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해외에 거주하는 동포 작가들이 바라보는 한글, 또 한글 문학, 그리고 해외 현지의 한글 글쓰기와 디아스포라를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이번 행사에는 대면 토론이 아닌 온라인 화상회의 형식을 빌었습니다. 모두 일곱 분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미국에서 김영주 작가, 이승희 작가, 김자원 작가, 황휘강 작가, 그리고 윤관호 작가가 참여했습니다. 캐나다에서 권천학 작가, 러시아에서 니나 크레스테 작가가 특별 토론에 같이 참여했습니다. 다음은 에, 캐나다에서 한 분을 모셨는데요. 에, 권천학 작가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경주에서 치르던 이전의 행사와는 달리 온라인이라서 더욱 뜻있는 모색이라고 생각됩니다. 뉴 노멀, 새로운 질서 시작에 해당되겠지요. 참여하신 분들께도 처음 만난 반가움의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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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도 이 시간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제가 사는 이곳 캐나다는 이백여 개 이상의 국가 이민자들이 모여 살고 있는 다민족 다문화 국가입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의하면 이백여 개 이상의 언어가 등록된 이른바 언어 각축장이기도 합니다. 공식 언어는 영어와 프랑스어입니다. 저를 포함한 이곳의 교민들은 한글과 한국말을 사용하는 소수 언어 집단에 속합니다. 우리 한글이 세계에 현존하는 칠천여 개의 언어들 중에서 과학성과 창의성이 뛰어난 문자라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며 확인된 바 있습니다. 또 이 자리에서 여러 선생님들께서 언급하신 그대로입니다.
지금도 말은 있어도 문자가 없는 나라가 많다고 합니다. 문자와 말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축복받은 민족입니다. 문자는 얼을 담는 그릇, 월, 정신, 정신을 담는 그, 그릇이라고 했습니다. 한글은 우리의 정신을 담고 있는 문자 그릇입니다. 존재감을 갖게 하고 소통하는 도구입니다. 문학인은 그냥 주어진 이 문자 그릇을 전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특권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문학인을 비로소 문학인이게, 문학인으로 존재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발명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문학인은 특별히 더 한글에, 한글에 대한 긍지와 사명감으로 문자 그릇을 갈고 닦아서 빛나게 하는 연금술사이며 장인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인인 저 역시 한글과 한국 문학에 어떻게 이바지할 것인가 늘 고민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디아스포라적 글쓰기와 한국 문학의 세계화, 저의 화두이며 높은 언덕입니다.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지만 사실은 하나로 맞물려, 맞물려 있는 문제입니다. 저에게 그렇듯이 국내에 있건 나가 있건 모든 한국 문학인들이 넘어야 할 언덕입니다. 이곳에서 그 화두를 품고 창작을 계속하고 있는 저는 주어진 제 환경, 이 현실에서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는 것을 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창작 행위와 병행하여 시조 창작과 보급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어권 이곳에 살면서도 영어에 서툽니다. 대신 한국말과 한글은 능통입니다. 대단하지요. 저에겐 모어, 어머니 말, 즉 모국어, 한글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어, 영어에 서툴다고 창작에 지장받지는 않습니다. 현대시를 쓰는 사람이니 시조 창작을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어쩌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 긍지와 사명감으로 시작한 시조 창작, 한 걸음 더 나가서 시조 보급은 저에게 새로운 눈을 뜨게 했습니다. 조국을 떠나온 교민들의 향수를 달래주고 소수민족으로 느끼는 소외감도 해소시켜서 정서적 안정을 갖게 합니다. 한글의 소중함을 더욱 실감하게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영어권 사람들에게 한국의 전통 정형시를 알려줌으로써 긍지와 보람도 얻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저 이런 행위는 디아스포라적 글쓰기이고 한글에 대한 보답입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가자, 어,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좋은 글을 창작하는 것입니다. 양보다 질이 좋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한국 문학의 세계화. 방금 말씀드렸듯이 세계화에 앞서 좋은 글을 창작해야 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쩌다 괜찮은 작품을 창작하였다고 하더라도 세계화의 문은 매우 좁습니다. 번역하고 출판하는 일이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마땅한 번역자를 찾기도 힘들고 매우 드뭅니다. 번역료도 비싸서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벅찹니다. 거기에 해외 출판사를 찾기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고백하건대 대개의 문인들은 문학작품 창작의 두뇌는 좋아도 경영이나 비즈니스 분야에는 문외한입니다. 그저 좋은 작품 쓰는 일만으로도 인생이 팍팍합니다. 그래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번역과 출판, 개인의 힘으로 두 가지 관문을 뚫고 나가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할 수 없이 정부 기관이나 단체가 나서주기를 바라지만 그건 역시 쉽지 않습니다. 정부 혜택은 전혀 없고 있다고 해도 매우 국한적이고 어쩌다 단체에서 행하는 기회에도 단체의 중심에 들지 않으면 제외됩니다. 결국은 좌절하고 맙니다. 마리아 스클로도프스카. 제가 힘들 때 떠올리는 이름입니다. 저는 가끔 저 스스로가 마리아 스클로도프스카가 됩니다. 폴란드가 러시아 지배를 받던 그 시절, 러시아 장학사들이 갑자기 교실로 들어닥치자 폴란드 글로 써 있던 역사책을 부랴부랴 숨기던 학생들, 강제로 러시아 주기도문을 외우도록 지목당하고 쩔쩔매던 모습의 마리아 스클로도프스카, 노벨 평화상과 물리상을, 물리학상을 받은 마담 퀴리의 이야기입니다.
마, 마, 음, 마리아 스클로도프스카, 그 이름 대신 저의 별명인 천마리 학을 풀어날립니다. 제 이름이 일천천자 학학자입니다. 그래서 문우들이 저를 천마리 학이라고 부르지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글이 좋다고 백날 이야기하면 뭐합니까? 자랑에 머물고 맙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좋은 작품을 써야 합니다. 그것이 문학인에게 주어진 운명입니다. 창작에 노력하지 않는 문인, 문인들은 직무유기에 해당합니다. 문학 동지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좌절하지 마십시오. 열심히 좋은 글을 쓰십시오. 그리고 전문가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신 학계의 학자 여러분, 한글의 칭찬 논평에서만 그치지 마시고 번역에 적극 나서주시기를 제안합니다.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막혀있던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행사를 추진한 국제PEN한국본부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애를 쓰신 사무국의 모든 분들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욕심을 부려서 한 가지 당부합니다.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앞으로 세계화의 문호를 넓혀서 많은 문인들이 혜택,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안녕.
권천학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말씀 중에는 아까 미국 동부에 사시는 황희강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세계화의 그림을 그리는데 필요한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는 들어있습니다. 자, 번역하는데, 멀리 펼쳐나가는데 힘이 부족하다. 도와달라, 도와주세요 하는 그 외침이 있었고요. 그와 더불어서 글을 쓰시는 분들이 좋은 작품을 써라. 그게 운명이다. 그렇지 않으면 직무유기다 하는 아픈 충고도 하셨고요. 끝으로 당부를 하셨는데 여기서 멈추지 말고 앞으로 세계 동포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는 간곡한 당부가 있었습니다. 이 당부는 우리 정부에게 하는 부탁이도 되겠지만 우리 국제펜 한국본부에게 하는 당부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